지역구 소개 좀 해주세요. 어떤 데인지.
예, 대구 중남구 중에 특히 남구가 최근에 그 세계적인 유명세를 탔죠. 코로나 19의 폭발적인 그런 그 진앙지가 되었습니다.
아, <laughs> 예.
그리고 아주 그 도심에 속하면서도 중남구에 미군 기지가 3개나 있어요. 그래서 모든 그 도시 발전이 미군부대 담벼락에서 다 끝나버린, 말하자면 그 우리 주권에 그 멈추고 있는 이런 그 도시가 됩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구에서의 행정과 문화와 또 경제의 중심지가 또 중남구이기도 합니다.
묘한데 우리 지금 네 사람이 이 스튜디오에 다 대구하고 관계가 있어요.
네.
<laughs>
PK예요, 다
예,
예.
우리.
맞습니다.
아, 그러세요.
예, 근데
저는 경북대학교 나오고 대구에서 자랐거든요.
예.
전 수성구입니다.
아,
아, 다음에 출마합시다.
<laughs> 예? <laughs> 이럴까 봐 제가 말씀 안 드리려고 했어요.
아, 인적 자원이 절대적으로 부족하거든요.
네.
예.
<laughs>
그 이제 중구 남구 소개를 하셨는데 제가 어렸을 때 보았던 중구와 남구를 기억해 보면 원래 대구의 중심은 중구죠. 중구에 이제 오래된 부잣집들이 다 중구에 살았어요. 옛날에는.
그 중구가, 아, 맞습니다.
예.
중구 남구에 이제 걸쳐져 있었는데 그 중구와 남구를 원도심이라 그러죠.
그렇죠. 그렇죠. 그 남구에 이제 아까 미군 부대가 앞산 밑에 있어요.
예, 예, 맞습니다. 예,
앞산. 그 앞산공원 아래쪽에 미군 부대가 있고 그 아래쪽이 주택가인데 1980년대에 남구에 신흥주택가가 쭉 들어서면서 그때는 남구가 대구에서 제일 넉넉한 동네였고요.
맞습니다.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예.
이제 그 다음에 그 수성 들판이 절대농지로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 묶여 있다가 그게 이제 노태우 대통령 시절에 완전 택지 개발이 되면서 중심이 수성구 쪽으로 이동한 거죠.
그렇죠. 예, 맞습니다.
아, 그때 그럼 수성구에 많은 아파트들이 생긴 거예요?
그건 다 들판이었어요, 수성구는.
어.
그때부터 이제 막 개발이 시작됐죠.
예비군 훈련장 뭐, 예, 예.
수성구에. 예.
그래서 대구의 경제적 중심, 어떤 문화적 중심, 정치적 중심이 중구에서 출발해서 남구를 거쳐서 수성구로 갔고, 그래서 중구하고 남구는 지금 경제적으로 보면 상당히 상대적으로 쇠락
그래도 아직 많이 남아 있어요.
아직도 남아있어요.
<laughs> 예. 근데 이번에 또 시청이 옮겨가기 때문에 중구에 시청이 있거든요.
그래서 예, 예,
있는데 그 달서구 쪽으로 이렇게 옮겨가는 그 계획이 이제 그렇게 시민숙의단에 의해서 결정이 됐어요.
달서구로.
지난 연말에. 그래서 그게 또 앞으로 중구의 후적지 개발 부분이 아주 큰 그 지역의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중구 남구는 대구에서 가장 오래된 원도심이고, 그다음에 유권자의 그 평균 연령이 높은 편이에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그죠?
남구가 평균 65세 이상 어른들이 21.8%입니다.
예. 예.
20% 넘으면 초고령 사회라는데
어.
예.
이미 초고령 사회로 진입을 했고 중구가 한 19% 되어서 이제
네.
예.
그 초고령으로 바로 그 진입할 그런 상황이죠.
그 대구에서도 가장 그 민주당 후보로서는 가장 어려운 지역이에요.
그렇죠.
중구 남구가.
그러면서도 대구에서 유일하게 재선이 된 국회의원이 없을 정도로 계속 초선만 이어져 왔어요.
별로 없죠. 예.
그럴 정도로 주민들의 사회적인 어떤 그 비평적인 또 비판적인 이런 그 의식이 상당히 또 뛰어나신
음.
예, 여기 가면 다방에서 어르신들이 이 담론을 나누는 수준이
그런 그 주민들이 살고 계시고.
음.
국내의 조그마한 정치 이슈가 아니고요.
네.
2차 대전 때 뭐 어디 전선이 어떻고 뭐 그때 뭐 내가드가 어쨌고 뭐 되게 담론 수준이 목욕탕에 가보면 예, 그렇습니다.
예. 상당히 수준 높으신 그런 어른들이 많이. 예. 맞습니다.
그럼 웬만한 의원은 눈에 안 차시는군요.
그렇지.
<laughs> 그래서 계속 바꾸시는.
<laughs> 계속 바꿔요.
<laughs>
계속.
그게.